Arriba. 조금 더워서 땀이 나고 있어.
Never been to California, never been to LA.
조금씩 예뻐졌네?
So I'll stay home and write these songs, pretend I'll make it someday. My friends are getting married, they're all settling down. So I lay here, watch the ceiling fan go round and round.
행복하지?
And it's always gone too fast, like a trip to the beach.
지금 6시밖에 안 됐는데 문을 여는 데는 뭘까? 헉, 궁금하지 않니? 동트는 골목길 너무 예뻐. 바르셀로나 첫째 날, 오늘 가우디 투어 가요. 이렇게 입었어요. 파랑파랑하게 운동화도 개 신습니다. 짠! 잘 먹을게, 인진아.
잘 먹겠습니다.
아리바.
아리바.
아바. 아, 뜨거워. 그니까 마지막 코스. 쟁쟁할 때. 아, 더울 것 같아. 절대 가지 말라는 게 오후 1시인데.
아, 거리 예쁘다. 아르마 벌써 예뻐. 저거 보래요, 저거. 저거 보래요.
잘 지어내. 하나는 들고 있나 봐.
우리는 람블라스 거리를 따라서 오늘 가우디 투어 미팅 장소로 가고 있어요. 7시쯤 나왔는데도 벌써 조금 더워서 땀이 나고 있어요. 그래도 예쁜 건물이 많아서 나오자마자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 너 독일 가봤어? 나 독일도 가보고 싶고, 나 네덜란드도 가보고 싶어.
네덜란드 가보고.
네덜란드 가봤어? 어때?
싫다고?
어.
가서 기억나는 건 커피숍밖에 없어.
왜?
커피숍이 그거 하는 데야.
술 먹는 데야?
아니, 그 대마같이.
아, 건물이 진짜 멋있다. 진짜 어디, 어, 어.
멋있지? 볼 게 너무 많지? 아, 골목 풍경 너무 예쁘다. 와, 와, 와. 아, 덥다. 그래도 모닝커피 한 잔 마셔야지.
주문을 한다고?
그래, 윤진이 원할 때 윤진이 해.
그래. 해, 네가 해. 네가 계속 해도 돼.
어, 그 네가 계속해.
안 돼.
난 안 해도 돼.
난 이게 안 돼.
<laughs> 난 안 해도 돼.
쏘리 해야 돼.
아까 했던 얘기 그 La Pedrera 자석장 이유가 뭐냐면은.
좋아, 들을만해.
어, 어, 서반원.
진짜 여러 곳을 갈 수 있어.
그러니까.
아, 노래도 틀어줘.
오.
Yo le mando la ubicación.
Sí, pero Ikchan prefiere quedar arriba.
Arriba.
Carmelo.
아, arriba.
Arriba. Abajo.
뭐야, 그다음 뭐야?
그다음에 al centro, pa dentro.
Y
Dentro.
Por eso de arriba abajo.
아, 이거 이거
좋은 거 배웠죠?
좋은 거 배웠네 이거.
Muy bien.
Muy bien.
Muy bien.
아, 잘 지내니 물어본 거야? 뭐라고 한 거야?
¿Cómo estás? Coreanas muy guapas.
Guapa? Ah, gracias.
Muy
Guapa, guapa, 예쁘다, 예쁘다.
멋있고.
아, 아, guapa.
guapo. 남자한테 guapo.
Guapo.
아,
De asiáticos, los más guapos, coreanos.
아, sí. 이 새끼 아주 이빨인 말을 아주 그냥.
귀엽잖아. 오, 열창. 아빠가 찍어주나 봐.
No tengo problema de que llega tarde, que no llega.
저 집은 에어컨이 있네.
아, 뭐야? 아, 홀리하다. 오.
와, 진짜 좋다.
와.
예쁘다, 아름아. 너 아까 아침보다 훨씬 예뻐졌다?
여기 빛이 좀
수상하게 조금씩 예뻐졌네? <laughs> 나 이런 건 많이 샀었는데. 근데 이게 잘 깨지더라, 타일이라.
그치.
아, 이뻐. 이거 얼마야? 이것도 비싸네.
가격이?
어, 7유로? 이것도 10,000원이 넘네. 좋아. 그럼 아름이 걸 참고해서 나도 골라볼게. 어, 색다르게 갔네? 좋아.
그래 부자들한테 이런 집 지어줄게 하니까 부자들이 생각하는 저택이 아니잖아 이게.
아, 멋지다, 뭔가. 이 야자나무가 이렇게 있는 게.
우리 지금 체육대회 같아.
그지? 숨을 데 없으니까.
Ja, mama. Mama. Mama, kijk, dat is hier.
100% 과일이라는데요. 과연. 기분 전환 되는데? 시원해서.
Yeah.
아, is that the famous building?
맞아, 맞아. 카사 비센.
가우디? 아빠. 핀추스? 타파스? 뭐였지? 아루바.
아, 아니야, 기다려봐.
땡. 아리바.
아리바.
아라.
아보, 아바라.
아바하. 어때? 여기가 더 맛있어?
어, 야, 진짜 시원해.
조금만 기다리자. 조금만 기다려주자.
치즈야? 맛있을 것 같아.
뭘까? 되게 맛있어 보여. 나 이게 너무 궁금했어, 맛이. 그리고 맛.
우리 이거 또 시켜야 될 것 같아.
어떤데?
맘마미아.
꿀 뿌렸네.
꿀 뿌렸어?
Graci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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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더라?
야, 먹어보고.
어, 진짜 맛있다. 달아, 달아.
나 너무 궁금했잖아, 이거. 눈으로만 100번 먹었잖아.
우왕. 장난 아니야?
먹어본 맛 같지 않아?
맛있어.
중국 음식 먹어보는 것 같아.
정말 복합적인 맛이다.
탕수육 소스 맛이네.
짠!
맛있을 수밖에 없어. 생선살이 개짜고, 겉에 꿀이 개달아.
근데 여기보다 더 달대, 비니투스가. 그래서 거기도 먹어보자.
응.
원래 사람들 이거 맛있으면 막 1인 1꿀대구 하거든? 근데 우리는 다양한 데서 먹어보자.
따뜻하게 때 먹어야 될 것 같아. 한 입에 먹어야 돼. 한 입.
아니, 이거는
여기 생일 파티인가 봐, 애기.
축하해줘야 돼.
우리 올라오고 나서 나 내려갔을 때
그새 타이밍 좋았다.
맥주만 땡겨.
더위를 먹기도 먹어.
우리나라라면 절대 하지 않을 짓이잖아.
나도 먹어?
생선에다가 꿀을 뿌리다니요.
나도 바깔라우는 다니면서 여러 번 먹어봤는데 이렇게 먹는 건 처음이야.
이거 치즈지?
행복한 맛이다.
맛있잖아.
근데 서서도 여름에 많이 가서 잘 나오나요? 대충 다 말렸군요.
미국에선 알디에서는 쇼핑백을 안 주거든?
내가 여기 있어.
아, 여기 알디여서 쇼핑백 안 비쌌어.
야, 나 이런 거 너무 좋잖아, 얘들아.
과일, 과일.
왜 이렇게 싸?
아, 알은 손이 조금 있으면 찍어달라는 뜻이었어. 아주 술에 환장한 사람 같지?
그렇게 말하면 아닌 것 같잖아. 잠봉 샌드위치 만들려고 바게트랑 햄이랑 버터랑 이거 샀어요.
네. 들고 갈게. 내가 힘이 짱짱 세.
Whole grain 머스타드. 야, 너 그거 못 들어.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한 10분 들고 가야 돼.
어. 나 어제 봤지? 힘 엄청 센 거.
내 가까운 데 내가 갈 하나.
아, 그럼 그 마켓에서 또 사면 되지, 물은.
아니야, 굳이 또 들릴 필요 없지.
거기 멀어? 돌아가?
그럼 가위바위보 할래? 나 빼고? <laughs> 야, 주다 말아?
<laughs> 얼마큼 들어간지 모르겠어.
야, 그 정도밖에 안 돼?
근데 그 들고 있으면 좀 시원하지 않아?
이게 안 시원한데?
아, 그래? 잠깐만.
얘들아, 행복하지? <laughs>
너 왜 대답 안 해?
아, 좋아, 좋아.
대답을 해야지.
아니, 나는 생각, 설이 또 온다, 요 생각하고.
아, 나 아직 안 울어.
왜 우는데?
<laughs>
나는 한 판 씻고 오겠어.
중간 샤워하자.
오페라가 있는 연주회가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뭐 이렇게 달리달리.
이 거리가 너무 낭만적이야. 종소리도 들리잖아. 여기 버스킹한다.
Ritorna tutti gli anni, sempre la stessa data, monti e mare, e sa barca per tornare. Oh Mari, oh Mari, quanto voglio io detto per te,
까탈루냐 음악당 자체가 있어?
Fammi dormire, abbracciato così no per te. Fammi dormire, oh Maria, oh Maria.
우와.
됐어, 됐어.
내부가 어떻게 생겼을지 너무 궁금하다.
와.
아, 여기 골목 예쁘다. 좋아 보이는 거?
From grandma.
아, 재밌겠네?
From the sea.
나 고기 있는 거 타파스 먹고 싶어.
그러면 그래, meat.
고기 먹고 싶어.
근데 치킨이고
응.
여기 grandma도 meat이 있어.
토레 어, meat bomb 있다.
다진 거 말고.
진짜 고기.
나는 많이 들어가서 meat bomb 아닐까?
음.
Octopus bomb, que son patatas y dentro pulpo.
여기 거울 봐볼래?
오늘 타파스 투어 할 거예요.
아, 동영상인가요?
응.
De na라.
대나.
아, 스페인어 선생님 모셨어, 거의. Gracias.
아이. 어? 아, 사진 찍으라고?
아, gracias.
아.
Muchas gracias. 네.
<laughs> 와, 와, 마음에 들어.
우리 첫 상그리아야.
Arriba, abajo,
Arriba, abajo,
El
a
el centro,
centro.
centro, pa centro.
pa dentro. 야, 이거 너무 메뉴가 멋있게 생겼다.
야, 포크 큰 게 좋아.
어때? 이건 뭐야? 치즈야, 뭐야?
감자?
우왕, 예뻐.
뭐 my God.
Gracias.
얘는
진짜 대구.
대구맛 하나도 안 느껴져?
근데 pulpo 다시 먹어봐. 괜찮아, 윤진아. 너가 먹은 게 좀 그랬나 봐. 괜찮은데?
맛있는데?
다행이다.
이것도 맛있다. 고로케야, 고로케. 대구살 고로케? 대구를 되게 creamy하게 잘 섞은 것 같은데? 감자 고로케 같아. 맛이 나, 대구 맛이 나.
가져가도 돼요?
그래, 내가 이거 가져가면 되지 뭐.
자기들만 사진 찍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나 또 찍고 싶은 게 있어갖고요.
짠! 짠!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 온, 아, 저 금쪽이들 집에 보내 진짜. 너무 시끄러워.
간다 여기서.
가라 좀 집에 좀.
다 했어.
저러면서 그 죄악의 길을 누가 알려줬니?
그 이탈리아가.
안 되겠네.